플리츠 가디건 소개시켜 드릴게요. 가볍게 하나 툭 걸치기에 멋있게 입을 수 있는 가디건입니다. 전체적인 패턴이 이런 식으로 물감이 살짝 번진 듯한 느낌으로 염색이 들어가 있고요. 검정색 바탕에 그린 색상이 전체적으로 퍼져 있습니다. 뒤에는 일자 핏이고요. 앞에서 봤을 때는 살짝 밑으로 내려오는 핏. 그래서 뒤에서 봤을 때 한 52, 그리고 앞에 살짝 늘어난 것까지 봤을 때는 62까지 나오고 있는 가디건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아주 얇아요. 얇아서 그냥 어디든 하나 걸치기에는 너무나 좋습니다. 이런 느낌, 어떻게 보면 한지티 같은 느낌으로 자잔한 플리츠 들어가 있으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또 플리츠로 한 번 더 이렇게 구겨가지고 주름을 잡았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고가 라인이에요. 어디서도 흔히 볼 수 없는 디자인의 백화점 라인입니다. 백화점으로 다 들어가는 옷, 이렇게 이렇게 입었을 때 이런 패턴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정말 가볍습니다. 가볍고 하나 걸치기에 어디든 걸치기에 너무나 예쁩니다. 저는 밑에다가는 저희 A라인의 플리츠 스커트 위에다가 살짝 걸쳐봤습니다. 이게 그린 색상입니다. 파란 색상입니다. 전체적으로 검정색에 파란색이 살짝 퍼진 듯한 느낌으로 들어가 있는 옷, 정말 편안하고 가볍게 입을 수 있는, 체형에 상관없이 입었을 때요 정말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티입니다. 이게 블루 색상입니다. 상색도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런 느낌으로 오렌지입니다. 우선 너무나 가볍고요. 그리고 어떤 체형이 입더라도 정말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옷. 그리고 백화점 라인입니다. 잘 흔히 구할 수 없는 디자인이고요. 수량이 지금 많지는 않습니다. 색깔별로. 이거는 지금 오렌지 색상 입었을 때 이런 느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사이즈는 5부터 88까지 다 가능하고요. 이거는 조금 짧게 입더라도 멋스럽게 입을 수 있기 때문에 88이신 분이 입어서 살짝 올라간 느낌도 정말 예쁘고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가디건입니다. 5부터 88까지 추천드립니다.